어, 오, 이번 주에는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인데 어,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삼십칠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 피피티 한번 넘겨주시면은 예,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요셉이 어, 야곱의 어, 사랑을 듬뿍 받아서 오히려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죠. 그리고 어, 요셉이 꾼 꿈으로 인해서 더 미움을 받게 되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애굽으로 어, 종으로 팔려가는 그러한 어, 비극이 이루어집니다. 이때에 어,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이제 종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데, 어, 형들은 또 요셉의 그 팔, 판 것을 숨기기 위해서 그 옷에다가 동물의 피를 묻혀서 야곱에게 어, 동물에게 잡혀 죽었다고 그렇게 속이게 되죠. 아, 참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 몰라요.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동생을 그리고 팔고 그렇게 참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족인데도 어떻게 할 수, 그럴 수 있는가. 한번 여러분 성경 삼십칠 장 팔 장 보시면은 아 정말 참 어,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합니다. 또 한 가지 일은 뭐냐면 유다 얘기예요. 유다가 그 자손을 잇는데 와, 참 어처구니 없이 아내가 아닌 며느리를 통해서 자손을 잇게 되는 정말 비극적인 일이죠. 물론 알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어떻게 어, 그런 비극적인 일이 이어지게 되는 내용이 삼십칠 장에서 삼십팔 장에 나옵니다. 또 삼십구 장에서 사십일 장에 보면 보디발의 에, 종이 된 요셉이 그래도 거기에서 이겨내며 어, 그 집안의 총무가 돼요. 열심히 해서. 그래서 모든 것을 잘 이겨냈는데 어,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근데 요셉은 특이해요. 감옥에 가서 또 열심히 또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서 또, 어, 간수처럼 그렇게 지내게 돼요. 그러다가, 어, 애굽 왕의 술관원 맡은, 어, 장과 또 떡 맡은 장을 만나서 그 사람들이 죄를 지어 감옥에 들어와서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풀이하고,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어, 꿈대로, 어, 꿈의 해몽대로 떡관장은 바로에게 죽게 되고 술 맡은, 어, 관리에게는, 어, 관리는 복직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어, 사십이 장부터 사십일 장 넘어서 어, 바로가 꿈을 두 개 꾸무는데 그 꿈을 어, 요셉이 해몽하게 되죠. 그 일로 인해서 어, 애굽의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을 아주 성공적으로 대비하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해서 요셉은 뭐 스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이 장에서 사십오 장은 이제 그 고대 근동 지역에 전체적으로 기근이 있으니까 그 가나안 땅도 이제 간, 어, 기근이 있게 되죠. 그리고 양식이 없자 야곱이 자녀들에게 어, 애굽에 가서 양식을 좀 얻어오느라. 그래서 요셉의 그 형들이 이제 요셉 앞에 오게 되고, 어, 거기에서 이제 요셉은 어, 그 꿈을 다시 회상하게 되고, 그리고 어, 요셉이 자기 자신이 형들이 판 어, 아우 요셉이라고 밝히게 되는 그러한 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아버지 야곱을 어, 애굽으로 데리고 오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육 장에서 이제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에 보면은 야곱과 함께 이제 칠십 명의 그, 어, 자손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꿈에 그리던 요셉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야곱은 그 아들들을 다 축복하는데 그 열두 명의 아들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족속이 되는 거죠. 어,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죽음 후에 유언을 하게 돼요. 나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 그리고 가나안 땅에 묻히게 되고, 이후에 요셉도 오히려 형들을 복수하기보다 위로하고 나중에 죽을 때에 유언을 하게 되는데, 어, 우리 이스라엘 자손은 반드시, 어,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다고 예언하면서 갈 때에 나를 그냥 버려두지 말고, 그때 해골이 됐겠죠. 그래서 해골이 된 나를 가지고 가라. 그렇게 유언을 하게 되는 것까지. 그래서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그 대단원의 막이 내려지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들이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이 장면은 이 요셉의 이야기 중에 가장 클라이막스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저는 이 장면을 예전부터 읽을 때마다 굉장히 소설의 클라이막스를 보는 듯이 막 감동이 돼요. 매번 이렇게 찔끔찔끔 웁니다. 왜냐? 그 약간 요셉의 그 마음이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정말 열일곱 살 때 이제 집에서 떠나 팔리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어, 타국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울고 싶었겠죠. 뭐 울기도 많이 울었겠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이 요셉이 울었다는 이 창세기에 보면은 어, 일곱 번 나와요. 중요한 장면이에요. 언제냐면은 처음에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그때 살려달라고 막 애원하면서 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형들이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것을 볼 때, 그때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때 요셉이 그 형들을 보면서 또 울어요. 몰래 들어가서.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가 너무나 사랑하던 친동생이죠. 베냐민이 베냐민을 만났을 때 그때 어, 요셉이 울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들 그 어, 우리 한 오십 대 이상들만 아나? 그죠? 예? 그게 아니고 우리 북녘 땅에 두고 온 제목이 뭐였죠 그게? 아, 이산가족. 갑자기 두 주 쉬었더니 <laughs> 언어가 이게 여러분들 이산가족 그 장면 보면서 막 온 국민이 다 울었잖아요. 대부분은 모르실 것 같네. 근데 보니까 윤호 알아? 모르지? 자료 화면 봤지? 아우, 그거 진짜 막 온 국민이 그냥 그 노래 있잖아요. 뭐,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하, 막 가슴을 치면서 그냥 육이오 때 헤어지고 난 뒤에 헤어지고 난 뒤에 그렇게 그 가족을 만날 때 그 울음 외에는 다른 게 없잖아요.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몇십 년 동안 떨어진 그 형제를 본다는 거는 이게 가슴이 메이지 않겠어요. 어느 날 왔는데 형들이 온 거예요. <laughs> 형들이 와서 깜짝 놀란 거죠. 요셉이. 울음을 참을 수 없던, 없었던 겁니다. 게다가 가장 사랑하는 그 베냐민을 봤을 때는 진짜 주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울었고, 네 번째는 형제들과 다시 화해하면서 또 우는 거예요. 울음보가 터졌어요. 막, 막 눈물샘이 터져가지고 요셉이 계속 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버지 야곱을 만났을 때 울컥하죠. 아버지 야곱을 만났을 때 두 번 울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숨을 거둘 때 형제들과 같이 창세기 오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울게 되는 거예요.
요셉은 그 눈물, 하, 만약에 여러분들 자녀, 자녀가 그렇게 버려져서 실종되고 혼자 그렇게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어요. 또 나 스스로가 그렇게 버려지고 혼자 그렇게 살아서 그 타국에서 온갖 수-, 수모를 다 겪으면서 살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은 유년 시절에는 정말 행복했잖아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고 그것 때문에 형, 형들의 미움을 받았지만 그러나 아버지와 깊은 사랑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게 이제 딱 열일곱 살까지. 열일곱 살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는 아버지와 떠나게 되고 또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또 세월이 약이라고 지나다 보니까 그런 것도 다 참게 되고 그렇게 보디발의 집에서 어, 노예, 노예의 총무로 그렇게 살아가게 돼요. 어느 정도 마음도 추스리게 되고 아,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웬걸요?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당하고 그걸 뿌리쳤을 때 모함당해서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자기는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 열심히 사는 거에 가로막히게 돼서 그것도 그냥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그 요셉 보면 또 억척, 억척스럽습니다. 그 감옥에서도 열심히 또 죄인으로서 열심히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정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름대로 삶의 의지를 갖고 살면서 어느 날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자의 그 어, 관원이 들어와서 그 꿈을 풀이하면서 마음에 희망이 생겨. 아, 이 사람들이 나중에 풀려나면은 내 이 억울함도 좀 알아주겠지 라는 그 기대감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보통 나가면은 이렇게 아, 저 뭐 이렇게 연줄로 해서 그 억울함을 풀 수 있겠는데 그 세월이 지나도 안 오니까 요셉은 또 마음에 포기하겠죠. 아, 거기에서 또 근근히 낙심과 절망에 빠졌을 거예요. 그래도 거기에서 살아갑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인생 역전이 일어납니다. 애굽의, 어, 애굽의 왕 바로의 두 개의 꿈을 풀이하면서 이제 요셉은 애굽의 총리 자리에 오르게 되는 거죠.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의 그 꿈을 어, 풀이하면서 데뷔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셉이 아닌 새로운 이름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집트 이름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전의 삶은 완전히 단절이 되고 애굽에서 요셉은 다른 사람으로 이제 어, 살아가게 됩니다.
이젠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아마 요셉이 총리 대신 되었을 때에 그런 과거의 일들은 아, 그냥 다 잊어버리자. 과거는 과거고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사는 거지. 그리고 애굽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하고 결혼을 하게 되고, 결혼하고 난 뒤에 거기에서 아들을 낳는데 이름이 므낫세예요. 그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거를 다 잊겠다는 거예요. 므낫세를 그냥 여기서 정착하고 나는 이제 새로운 삶, 애굽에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겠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가 아버지 집을 떠나오면서부터 수많은 질문을 했겠죠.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됐나요? 왜 형들에게 버림을 받나요? 왜 종으로 살아가야 되나요? 왜 옥에 갇히게 되나요? 수도 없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왜? 왜? 저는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요셉의 삶을 또 이렇게 보면서 참 신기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요셉은 가족들에게 버림받는 고통과 또 노예로 살아가는 그런 어, 굴욕감, 또 아버지를 떠난 이별의 슬픔도 있었죠. 또 세상의 유혹과 모함도 있었습니다. 또 무기력감도 있고 감옥 생활에서 비참함도 있고 또 수치와 불합리한 정말 인간이 경험해야 될 모든 감정, 모든 겪는 모든 것들을 요셉은 다 겪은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러한 모든 순간순간 속에서 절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줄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셉의 그 생애 속에 절대 하나님의 그 믿음의 줄을 놓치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베푼 은혜가 바로 이겁니다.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지만 답이 없어요. 하나님. 뭔가 기도하면은 응답이 있고, 아 그래, 그러면 참고 또 나가겠는데 질문은 하지만 답은 없어요. 오히려 삶은 더 깊은 미궁으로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줄이 막 끊어지려고 할 때 요셉은 그 줄을 더 굳건하게 잡았습니다. 요셉은 이제 더 이상 이제 총리 대신이 되니까 안정된 삶이잖아요. 뭐 하나님이 특별히 개입 안 하셔도 뭐 문제 없는 그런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줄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요셉에게 내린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 축복이에요.
요셉은 막히고 보이지 않고 정답이 없는 상황 속에서 마치 보이는 것처럼, 마치 길이 있는 것처럼, 마치 정답을 얻은 것처럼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 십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실력 있고 능력 있고 뭔가 성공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줄을 놓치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주목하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요셉과 같이 길이 막히고 그러면 뚫려야 되는데 또 막히고 그러면 좀 나중에 풀려야 되는데 또 꼬이고 정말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야, 인생 참 쉽지 않다. 이게 쉬운 일이 하나도 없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하나님 정말 너무하시네요 라고 하면서 목구멍까지 그 막 이야기가 나오려고 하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줄을 더 굳게 잡아야 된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는 그냥 말이나 그냥 단순하게 입술의 고백이 아니고 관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 던지는 구체적인 행위예요. 믿음이라는 원래 뜻이 그냥 이렇게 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믿음의 줄이 끊어질 것 같은 그 순간에 사탄은 우리에게 와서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래, 지금 포기해. 바로 이때야. 지금 포기해. 지금 그 줄을 끊어버려. 네가 생각해도 믿음 다 소용없잖아. 여러분, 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중요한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이 우리 마음에 씀이 되는 거예요. 우리 피피티 한번 넘겨주실래요? 하나님의 그 말이 우리 마음에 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듯이 날마다 하나님의 그 말이 내 마음에 씀이 될 때에 그 씀이 된 말씀이 시험과 고난이 닥쳐왔을 때 그것이 방패가 되고 그것이 칼이 되어서 우리에게 닥친 모든 시험과 유혹을 막아내기도 하고 우리에게 막혀있는 그 바위 같은 것들을 뚫어내는 능력을 얻게 한다는 겁니다.
요셉은 그의 믿음이 끊어지려고 할 때 오히려 하나님의 말을 그 마음에 씀이 되어 새기고 또 새겨서 그것을 붙잡고 지면서 이겨냈다는 거예요. 요셉은 형들의 양식을 구하러 오는 그 순간에 어릴 적, 어릴 적에 꾸었던 그 꿈이 생각이 난 거예요. 어떤 꿈입니까? 집단, 열 개의 집단이 자기를 향해서, 한 집단을 향해서 절하고, 또 별들이 절하고, 그 순간 아, 이거구나 깨달은 거예요. 야, 그림이 그 어릴 때 꾸었던 그 꿈이 아, 이거구나. 비로소 하나님으로부터 그는 이제야 정답을 알게 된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가 형들에게 팔리고 감옥에 갇히고 총리 대신이 됐는지, 그 인생 드라마가 왜 그렇게 됐는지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그가 그렇게 알고 싶었던 이유를 이십 년이란 세월이 다 지나고 난 뒤에 깨닫게 된 겁니다. 우리 본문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형들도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냥 막 숨이 멎었을 거예요. 본인들이 그냥 속이고 팔, 어, 팔았던 그 요셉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한 번 더 읽읍시다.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이 끊임없이 질문했기 때문에 그 장면을 맞이하면서 그가 품었던 그 질문의 답을 깨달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냥 뭐 대충 살지, 하나님하고 관련 없이 그냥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갔다면은 어릴 때 그 꿈꿈이 무슨 의미였는지 아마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형들을 봤을 때 그냥 칼을 들고 다 목을 쳤을 수도 있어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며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여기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기 때문에 요셉에게 닥친 그 순간의 장면 속에서 그 어릴 적 꿈이 생각나고 복수가 아니라 아, 이게 하나님의 큰 구원의 뜻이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요셉은 자신의 꿈이 개인의 꿈이 아니라 장차 이루어질 큰 그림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신이 당한 고난이 그저 단순한 나 개인의 고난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의 계획의 일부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가 끊임없이 질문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끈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삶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비로소 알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아, 하나님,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저에게 큰 고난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런 기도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혹시 아, 요셉처럼 그래서 나도 팔려가고 뭐 절대 그런 기도할 필요 없어요. 또 한편으로는 아, 내 삶이 너무 행복한데? 너무 평안한데? 어, 이렇게 살아도 되나? 하나님, 저 이렇게 못 살 것 같아요. 라고 그 삶도 거부할 필요도 없어요. 만약 우리가 만난 고난과 의문, 아픔과 슬픔이 있다면은 하나님께 정직하게 질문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 고난 주실까요? 저 너무 힘들어요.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냥 정말 하나님 앞에 마주하면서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 해답을 얻고자 하나님 앞에 말씀을 가지고 가까이 갈 때 언젠가 그 질문의 답이 말씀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아, 이거구나. 이래서 내가 그런 일을 당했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가 당한 아픔과 슬픔, 고통과 고난을 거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인내하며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요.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거요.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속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것이 지극히 개인적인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요셉을 이끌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개개인의 삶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은 지금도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에 왜 이렇게 집이 힘들지? 왜 엄마 아빠가 왜 이렇게 싸우지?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 그러다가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아무도 예수 안 믿던 집에 혼자 예수 믿고, 어머님이 예수 믿고, 그리고 큰 누님이 예수 믿고, 저희 작은 자형 아시잖아요. 불자인 거. 근데 불자인 작은 자형이 두 며느리를 얻게 되는데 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결혼식 주례 제가 해요. 기독교식으로. 그 불자. 저희 큰 누님도 자녀들이 그렇게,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이렇게 믿음의 자녀들을 그 구원의 계획들을 열어놓으시는구나. 저만 그렇게 했어요? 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구원의 계획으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인가? 보이지 않는 길을 보이는 것처럼 걸어가는 거예요. 해답이 없는 질문이지만 마치 해답이 있는 것처럼 매일매일 묵묵하게 걸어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마치 해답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다 보면은 길이 보이고 그 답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요셉의 삶을 지탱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를 선하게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이 말이 내 마음에 씀이 되어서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막 살아가려고 그렇게 애를 쓰시기 바랍니다. 예배, 이 예배의 순간을 잘 드리기를 그렇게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의 가는 그 믿음의 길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그 구원의 계획을 깨닫게 되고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이게 되고 해답이 없던 그 답이 조금씩 조금씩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의 길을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미와십자가교회 우리 공동체가 함께 서로 격려하고 또 응원하고 또 서로 기도하면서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믿음의 긴 여정을 함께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이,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이 나의 삶의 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삶에 그 말씀이 새겨질 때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헛되고 또 죄악된 모든 것들을 다 도려내고 또한 우리를 둘러싸 있는 수많은 유혹과 시험들을 이겨내는 방패와 칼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올 한 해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